병오년 때는 집에서 좋은 소식을 들어올 수 있는 경사수가 굉장히 많아요. 내가 문서도 잡을 수가 있고요. 바꾸시려면 과감하게 바꾸셔도 된다라는 뜻이에요. 지금부터가 앞으로 승승장구한다는 소리야. 문서 잡으실 거면 과감하게 잡으시고요. 이직하실 거면 과감하게 이직하시고요. 내 금전 관리만 잘한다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말년에는 근심 걱정 별로 없다 이렇게 나옵니다. <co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49세가 되신 우리 뱀띠분들 평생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평생 운세라고 한다면 이분들이 지금 이 나이까지 어떤 초년과 중년의 길을 걸어왔고 앞으로 어떤 말년을 기다리고 있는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정사생 49세 정사생 뱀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까칠하고 냉정하고 그 반면에 속이 깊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고 마음이 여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49세 정사생 분들 같은 경우에 19살, 20살 전후로 부모 형제 동기일신에 일찍 떠나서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 왜? 남들에 비해서 사회생활을 좀 빨리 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정사생 49세 정사생 뱀띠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고생도 많이 해보고 벌기도 나이는 어리지만 버는 것도 많이 해먹고 까먹는 것도 많이 해보신 경우가 굉장히 많아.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가만히 있어도 입설 구설이 친구처럼 따라다녀서 마음고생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나와요, 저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40대 초반, 40대 중반을 넘어가기가 굉장히 버거웠다 이래요. 하지만 올해 이제 을사년을 만나면서 작년에 갑진년이었고 올해는 을사년을 만나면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성격갑을 하시면 돼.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혈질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 맞는 건 맞는 거고 아닌 건 아닌 거고 잘 참다가 욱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49세 정사생 뱀띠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늦지 않았어. 원래 문은 작년부터 열리는 거라. 근데 문이 열린다고 해서 다 잡지는 않잖아요. 본인들이 그 전에 잔재가 많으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분명히. 뭐 대출이라든지 무슨 가게의 무슨 문제라든지 인간의 문제라든지 그 실타래를 다 풀어가셔야 돼요, 본인이. 왜냐하면 잔재가 해결이 돼야지 내가 운이 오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잡든지 말든지 새로운 계획을 세우든지 말든지 또 그런 계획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49세 정사생 뱀띠 같은 경우 이제 올해부터 내년에는 50 공망이 들어온다는 거지. 병오 말년에는 말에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존심이 반이라. 자존심을 갖고 좀 약간 욕심을 부리셔도 되고요. 과감한 용기가 필요한 시점이 지금 시점이에요. 못 먹어도 고. 그 대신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자신감을 가지시고 노력을 한다라게 되면은 올해부터 실타래가 약간 풀러가는 형국이라. 왜? 의외로 7성주 8성주를 받아먹으신 분들이 있어. 그분들한테는 해당 사항이 안 돼. 왜? 지금까지 아직 단단하고 의외로 남들처럼 큰 근심 걱정이 별로 없어. 하지만 단 뭐가 있냐? 자녀의 근심은 있을 수가 있고 부모가 이제 연세가 있단 말이에요. 부모의 근심은 있을 수가 있지만 그건 잔잔한 근심은 큰 근심이 아니야. 그거는 살아가면서 내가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는 잔잔한 근심이라 이래요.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첫째는 정리정돈을 굉장히 그 전에 잔재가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사업을 하시든 직장을 다니시든 옮기셨든 이직을 하셨든 이분들 있을 거예요. 이분들은 정리정돈을 굉장히 잘 하셔야 돼요. 왜? 지금부터 다시 출발해도 늦지 않아요. 근데 잔재를 가지고 간다라면 그날이 이날이고 이날이 이날이야. 그러면 또 뭐라 그래? 무당집에 와서 이 띠는 운이 들어온다는데 나는 맨날 그날이 그날이고 죽겠어요 이래.
네.
그래서 과감한 용기가 필요하세요. 지금 당장 손해를 보더라도 멀리 보셔야 돼. 왜? 아직까지 살 날이 더 많기 때문에 인생에 이제 절반을 살았단 말이에요. 딱 중반기야, 중년기란 말이지. 장년기, 중년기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49세 정사생 뱀띠 분들은 지금부터 변화시켜도 늦지 않아요. 근데 용기가 없고 자신감이 없고 배포가 없으면 하질 못해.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그러면 인생이 어떻게 되냐면 풀릴 듯 말 듯 풀릴 듯 말 듯. 그건 누가 만드는 거면 내 스스로가 만들어 간다 이래요. 사주팔자가 나쁘고 좋은 걸 떠나서 내가 인내와 노력만 있으면 남들보다 빠를 수는 있지만 늦게라도 저는 성불이 된다라고 나와요. 그래서 이 정사생 뱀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친화력이 굉장히 좋지만 굉장히 까칠해요. 모두 내가 성공을 하려면 밑받침이 단단해야 돼. 그러면 내 주위에 있는 밑에 있는 직원들도 단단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의외로 성격 까불 해도 된다라는 뜻이야. 성격이 좀 별난 분들이 굉장히 많아. 의외로 이거 별난 거는 착한 거랑 또 무관한 거야. 응? 내가 다혈질이랑 무관한 거야. 모든 거를 내가 안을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시고요. 그 다음에 부모, 형제, 동기, 일신에 케어를 좀 잘 해주셔야 돼. 특히 부모님, 그 다음에 내 자녀분들. 그러게 되면 제가 볼 때는 큰 탈이 없어요. 그래서 이 49세 정사생 뱀띠들은 올해는 을사년이에요. 내년에 병오년이란 말이에요. 그럼 병오년 때는 의외로 집에서 좋은 소식을 들어올 수 있는 경사수가 굉장히 많아요. 소식은 뭐야? 내가 문서도 잡을 수가 있고요. 그전에 내가 안 나갔던 문서 근심 때문에 계속 묶여있는 거지. 지금 경기가 별로 안 좋아서. 그게 변화되는 시점이에요. 왜요? 변화가 제가 항상 운이라 그랬어. 그 운을 잡으실 수 있는 배포가 있으셔야 돼. 그 배포가 있으게 되면은 이 49세 정사생 뱀띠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말년에 근심 걱정 별로 없어. 왜? 남들에 비해서 공부하신 분들도 있어. 그분들은 항상 단단하게 넘어갈 수 있어요. 근데 내가 가만히만 있어도 내 잘난 맛에 내 성격이 굉장히 까칠하거든. 왜? 입 바른 소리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이 정사생 뱀띠야. 왜? 맞는 건 맞는 거고 아닌 건 아닌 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 관리를 굉장히 좀 잘하셔야 되고요. 인간 관리를 좀 잘하셔야 돼요. 그러게 되면은 내가 조금 고개를 숙이는 게 마음 편해. 넘치는 것보다 모자라는 게 마음 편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인간관계 좀 관리를 좀 잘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 혼자 살 수는 없어요. 아무리 혼자 잘나도 옆에서 세 사람이 한 사람 바보 만드는 거는 굉장히 무진장 쉬워, 요즘 시대는. 왜? SNS가 많이 발달이 됐기 때문에. 근데 지금 경기가 별로 좋지 않아. 그래도 난세의 영웅 나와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 관리, 자기 척체를 굉장히 잘하신다라게 되면은 이분들한테는 51 고비가 넘어가게 되면은 남들에 비해서는 좀 빠를 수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 하지만 욕심이 과하면 안 돼요. 항상 넘치게 되면 탈이 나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의외로 기회도 되지만 의외로 욕심을 또 너무 많이 부리잖아요. 그러면 50, 51 고비가 약간 흔들릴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정사생 뱀띠들이 전체적으로 몸이 좀 공곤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요. 이거는 이제 남자나 여자나 시대에 따라서 인생의 절반을 살았기 때문에 자기 건강관리를 좀 철저하게 해 주셔야 돼. 왜 여자분들 같은 경우도 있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갱년기 플러스가 돼버려요. 그래서 내 건강관리는 내가 알아서 철저하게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자신감만 갖게 되면은 이분들한테는 변화시키셔도 돼요. 하지만 무리하게만 안 하시면 돼요. 이직하셔도 되고요. 문서 잡으셔도 되고요. 뒤운박 문서는 뭐냐면 두꺼봐 두꺼봐 헌집 짓게 새집 다오. 바꾸시려면 과감하게 바꾸셔도 된다라는 뜻이에요. 하지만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범에서 너무너무 넘치게 무리는 안 돼요. 내 능력것, 내 능력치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모든 게. 내 능력치 선에서 모든 게 자신감 있고 용기 있게 질르시면 돼요. 그리고 해결 안 하신 분 분명히 손해보고라도 해결을 하셔야지만 내가 다른 밥그릇을 잡을 수 있어. 어차피 지나간 거에 연연할 이유 없다 이래요. 왜 이분들한테는 20대, 40대가 20대, 30대가 경험이 무진장 많아. 왜 물론 공부하신 분들도 있지만 일찍 사회생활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내 노력으로 살아오신 분들이 49세 정사생 뱀띠 분들이 굉장히 많아. 하지만 정이 굉장히 많아. 겉에는 굉장히 여우 깍쟁이같이 생겼어. 입 바른 말 잘하면서 약간 도도하게 보일 수는 있는데요. 49세 정사생 뱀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마음이 여려요. 그리고 굉장히 순둥순둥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 겉과 속이 그거는 틀릴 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내 부모 형제 동기, 내 부모님 관리 좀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내 자녀들 좀 챙겨주시게 되면은 이분들한테는 51 고비가 넘어가게 되면은 윤곽이 빨리 드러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어. 늦으면 55세에 윤곽이 드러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문서 잡을까 말까 잡을까 말까 할까 말까 하면 안 돼. 어? 하려면 하고 말려면 마셔야 돼. 응? 내가 그 대신 내 범위 내에서 할까 말까 하게 되면 이것이 또 이 10년이라는 내년부터 또 50이 된단 말이에요. 그럼 그 시간이 별별 차이 없어. 하지만 요즘에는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계획을 잘 세우셔야 돼요. 하지만 요즘에는 뭐야, 뭐니 뭐니 해도 돈이란 말이지. 뭐니 뭐니 해도 돈이고 그 출처, 그 관리를 굉장히 잘 하셔야 돼요. 왜? 이 정사생 뱀띠분들이 굉장히 야무진 분들이 굉장히 많아. 생활력이 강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 하지만 40대 중반 되면서 후반 되면서 의외로 또 한 방 맞으신 분들이 많아. 왜? 투자를 했는데 투자가 다 엇박자가 나버린 거예요. 근심 걱정 털어내시라는 이유로 말씀드리는 거. 왜? 기회가 아직 무진무진하게 많기 때문에 이 50대의 한 방이라는 게 또 있어. 펼칠 수 있는 그런 과감한 한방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굳이요 그 과거에 연연할 이유가 없다 이래요. 왜? 이분들 굉장히 똑똑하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왜?
공부하는 머리 따로 있고 살아가는 머리 따로 있고 지혜로운 머리 따로 있다 그래요. 그래서 공부 잘한다고 잘 사는 거 아니고 공부 못하는 거 못 사는 거 아니에요. 눈치코치 채취에 내 노력이라 이래요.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올해 을사년 하반기가 정말 지금부터가 앞으로 5년이 될 거예요. 그러면 승승장구한다는 소리야. 손해가 적고 손해가 나도 손해가 적고 물론 마음고생을 따를 수 있어요. 그거는 흥하든지 망하든지 머리를 써야 되기 때문에 마음고생을 따를 수는 있지만요. 주변에 있는 인간관계 관리를 좀 잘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내가 조금 손해를 보세요. 그러게 되면은 한 명이 두 명 되고 세 명이 두 명이 세 명 된단 말이에요. 그러게 되면은 나는 가만히만 있어도 내가 큰 근심 걱정 안 하고 먹고 사는데 사실은 지장이 별로 없어. 왜? 이분들은 은근히 굉장히 까칠하기 때문에 욕심이 화를 부르는 경우가 분명히 40대 한 방 맞으신 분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이 49세 과감한 용기가 필요하시다면은 이분들한테는 정말 내년에 50, 그다음 병오년, 정미년, 그다음에 원숭이가 나온단 말이에요. 쭉 갈 수 있어요. 지금 작년, 올해 흔들려가지고 아직 해결이 안 되신 분 분명히 정확하게 이거 해결하셔야 돼요. 손해를 보더라도 올해부터 하반기부터 내년 내후년 물론 공망이 내년에 들어와. 그래 내가 볼 때는 크게 들어오지 않는다 이래요. 지금 단단하신 분들한테는 내가 볼 때는 50대가 아마 찬창대로가 될 거예요. 물론 인간 입설 구설 때문에 물론 휘말릴 수는 있지만 큰 건 아닌 이상은 크게 관계 없다 이래요. 왜? 이 내가 잘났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잘나게 되면 공격이 들어가고 똥파리가 많이 낀다 그랬어 제가 항상. 그래서 49세 정사생 분들은 문서 잡으실 거면 과감하게 잡으시고요. 이직하실 거면 과감하게 이직하시고요. 뒤운방 문서 바꾸세요. 바꾸셔도 된다 이래요. 그래서 새로운 걸 내가 뭐를 한번 계약을 해야겠다 분명히 하셔도 된다라는 말씀이야. 그래야지만 이 50대가 탄탄대로면 60부터 남들보다 빨라 다른 띠에 비해서. 물론 가전의 풍파는 연월일시 생년월일이 틀리기 때문에 다 틀릴 수는 있어. 근데 저는 좋은 쪽으로 많이 말씀을 드리는 거야. 전체적으로. 왜? 정사생 뱀띠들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앵리하는 순간 먹을 걸 갖고 태어난 분들이 굉장히 많다 이래. 그러면 내가 벌 줄도 알지만 까먹는 것도 있다라는 거예요. 내 금전 관리만 잘한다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말년에는 근심 걱정 별로 없다 이렇게 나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하고 오늘 또 말씀해주신 게 띠만 보고 나이만 보고 말씀하신 거니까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 상담 통해서 여쭤보는 게 정확하겠죠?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